오늘 행사의 사회를 맡게 된 김진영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 빼앗긴 어버이를 그리며 강-, 일제강제동원 피해자유족 증언집 출판기념회 행사를 여러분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케이크, <laughs> 케이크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희 케이크를 절단하고 이런 행사를 중간에 해야겠네요. 예, 어제 얘기를 못했었는데, 예.
칼을 가져요.
여러분 그 다 이제 오늘 나온 책에 이렇게 마음을 담아서 얘기를 해주시고 그 주인공으로 참여하셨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 책을 내기 위해서 한 오 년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중간에 뭐 다른 일들이 많아서 중단이 되기도 하고 또 실무자들이 너무 바빠서 진행이 더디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저희가 그 준비가 부족해서 그런 것도 있고 아쉽기도 하지만 어쨌든 그 시간만큼 이제 책을 함께 준비한 실무자들이 그 한 가지 한 가지 더 체크하고 어르신들하고 말씀 나누면서 책을 더 잘 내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행사를 크고 멋있게 하는 것보다 좋은 책이 나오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예. 그래서 또 늦어져서 이렇게 나오게는 됐는데 어쨌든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뿌듯하고 또 그 반농담으로 세계에서 처음 나오는 일제강제동원 피해 유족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뿌듯하기도 하고 자랑스럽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속이 후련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그 저만 이런 감정은 아닐 거고 저희 어머님 아버님들도 그러실 텐데 그 저희가 오늘 행사 사실은 그래서 크게 여러 가지 이벤트를 준비한 건 아니고요. 중간중간에 축하 공연 그리고 <laughs> 갑자기 만든 영상 이런 것들 보는 순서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앞에서부터 저희 오늘 장하리 대표님께서 바쁘셔가지고 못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상 이 책을
강광식 변호사님 외국 가셨어요.
예, 예, <laughs> 해외에 지금 나가 계십니다. 이 책을 전체 다 총괄하고 또 저희가 이제 나눠가지고 글 쓴 거 다 체크하고 교정 보시고 이렇게 하시고 전체 틀을 잡으신 저희 김민철 집행위원장님, 집행위원장님 인사 말씀하고 책에 대한 소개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 뭐 여러 가지로 좀 감회가 좀, 좀 새롭습니다. 예. 그 뭐 인사말을 하라고 어제 이야기를 해서 어, 뭘 이야, 말씀을 드릴까 생각하다가 보니까 제가 하여튼 뭐 서문에 썼는데 그 서문을 보고 이자 선생님이 에, 이자 선생님 막 뭐 핀잔 줬다고 뭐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 제 이야기는 아마 그 내용이 아마 담겨 있습니다. 담겨 있고 그 그냥 두 가지 정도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점에서 좀 뭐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뭐 기쁜 날인데 그 지금 이 자리에 지금 강정호 어르신이 지금 아마 뭐 병원에 계셔가지고 못 나오시고, 그래서 전 원래 생각했던 일정보다 좀 굉장히 많이 늦어졌습니다. 그 그래서 전 조금 하여튼 뭐 최대한 좀 빨리 한다고 했는데 그게 좀, 에, 좀 늦어져서 다 같이 좀 기쁜 마음으로 어, 함께 할 수 없게 돼서 그 점에 대해서 좀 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뭐 하여튼 시작하면서 같이 뭐 저희들이 저, 저 어머님이나 아버님들이 말씀해 주신 그 뭐 이야기들, 그리고 갖다 주신 어, 사진 한 장 또는 뭐 어, 국가기록원에서 어, 찾아왔던 그 문서 하나 하나가 어, 사실은 뭐 저희들이 제가 생각에는 국가기록원에 있는 그 수만 장이 넘는 한일협정 문서보다도 더 무게가 있고 더 소중한 그런 어, 내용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한 분 한 분의 그 어떤 뭐 사연과 또는 그 삶의 내용들을 과연 얼마나 자신 있게 담아냈는가, 그 점에서는 굉장히 어, 부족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에, 실제 그런 삶의 그 밑바닥까지 가보지 못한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 그거를 그려낸다는 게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하여튼 좀 어, 뭐 큰 용기가 필요했는데 그런 무게들을 잘 그려냈다고는 하여튼 뭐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 예, 다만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음, 그런 의미에서는 어떤 면에서는 뭐 이게 뭐 시작이지 않을까. 그전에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좀 많이 생각하게 되기도 하고, 그래서 그, 그런 여러분 각자, 유족분들 각자의 그런 삶의 어떤 의미나 이런 것들이 조금이라도 책 속에 조금 담겼었으면은 하는 그런, 어, 좀 그런 그 바람입니다. 그게, 어, 하여튼 뭐 부족, 부족하지만, 어, 마침내 지금 책이 나왔습니다. 굉장히 따끈따끈한 책입니다. <laughs> 예. 그 뭐 하여튼 며칠 전에 새벽에 다섯, 네 시 반쯤에 들어갔네요. 그때 이자쌤하고 저하고 저 유현영 씨하고 김성은 씨하고, 어, 마지막 하여튼 뭐 넘기면서 이게 시간 맞추, 맞춰서 나올 수 있을까 하여튼 뭐 그런 걱정했는데 따끈따끈한 책이 하여튼 <laughs> 예, 지금 이 자리에 와 있어서 어, 정말 하여튼 기쁩니다. 그 굉장히 하여튼 부-, 부족한 글이지만은 그, 그래도 어, 많은 하여튼 정성을 가지고 했다는 그 점이라도 좀 그, 어, 마음을 받아주셨으면 고맙습니다. 예, 제가 인사말이 너무 길어졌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 이런 제 기념회를 갖게 돼서 정말 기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굉장히 극적으로 아버님 자료를 찾으셔가지고 현지에 가서 제사도 지내시고 그리고 또 그 과정도 굉장히 드라마틱했던 분이 있으시죠. 저희 최낙훈 운영위원장님. 예, 말씀 한마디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저는 뭐 생전 어디 가서 나서서 인사 한 번도 제대로 못했는데 이렇게 또 갑자기 이렇게 나와서 인사를 하시려니까 제가 두서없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까지 우리 저 유족들을 발굴해서 찾아서 이렇게 책까지 만들어주신 우리 이희자 대표님께 우리가 첫째로 박수를 한번 쳐드려야 되겠어요. 네. 우리를 발굴해냈습니다. 자, 헤매던 양들을 한데 모아서 이 자리가 이렇게 지금 어, 상황리에 앉아서 이 책에 대한 어, 참 얘기를 하시고 계시는데 정말 우리로서는 고마울 따름입니다. 특히 또 우리 연구소에 에, 참 종사하시는 여러분들, 연구하시는 여러분들 진심으로 우리가 감사를 드려야 됩니다. 아, 그분들이 아니었었더라면 우리가 또 이렇게 좀 힘이 들었었을 건데 다행스럽게 여러분이 참여해서 이 책을 어, 완성을 시켜서 여러분 손에 가서 우리 이제 어, 우리 후대 자손들한테까지 이게 전부 어, 전달이 돼서 두고두고 우리 부모님이 이랬구나라는 이게 저 기록이니까 정말로 그보다 더 기쁠 것이 없습니다. 모두가 기쁘시죠? 네. 우리 연구소 모든 분들에게 우리가 큰 박수로 또 보답을 합시다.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그래, 나도 역시 저, 뭐, 전 포기를 하려고 몇 번 했었어요. 사실 기록을 못 찾아서. 어, 그랬는데 우리 이 대표께서, 어? 어, 열심히 하시는 거 보고 소위 남자로서 여자분도 저렇게까지 정말 힘써 일하시고, 어, 정말 수십 년 동안 자기 재산을 그냥 버려서까지 이렇게 이제 일하셨는데 남자가 그냥 바보처럼 부모 찾겠다는 것도 포기한다는 것도 정말 말이 아니고, 그래서 또 두려워는 하기 싫고, 그래서 열심히 한 결과, 어, 기록을, 어, 이 년 전에, 어, 계셨던 곳을 찾아서 거기서, 어, 제사를 올리고, 아직 이제 못 다 찾은 것이 있는데 찾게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어, 힘써서 후원해 주시면, 어, 찾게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오늘 행사가 사실은 그 잔치처럼 준비해가지고 즐겁게 함께 식사하고 하자 이렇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외부에 다른 손님들 많이 연락을 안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특별히 저희 건물에 함께 있는 단체죠. 한국정신대연구소 소장님, 이성수 소장님 오셨는데 간, 간단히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좀 싫으시다고 하시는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십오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이자 선생님이 아, 딸들의 이야기를 남겨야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십오 년 전부터 딸들의 이야기, 딸들의 이야기 하시더니 지금 또 보니까 아들의 이야기도 심어졌다. 바로 그리고 일단은 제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의 이제 지킴이를 하고 있는데, 정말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중에 이자 선생님 같은 분이 한 분이라도 계셨으면은 뭔가 해결이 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저는 안타까움이 늘 있었어요. 그리고 이자 선생님 계시니까 특별법 만들어서 어떻든지 간에 조사했고, 그 다음에 언제나 아, 무자료, 자료 없-, 없는 유가족들 어떡할까, 너무너무 하여튼 청량리역에서 그 잔치국수 먹으면서 열두 시까지 한 시까지 이 무자료 이 유족들 어떡하지, 나는 찾았지만 그런 폭넓은 고민을 하시는 거를 제가 십 년 넘게 보아오면서 지금 책도 민족문제연구소라는 훌륭한 단체가 있어서 이자 선생님의 뜻과 여러분들의 기억을 여기 담, 담게 돼서 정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이자 선생님과 함께 하시면서 이 문제 끝까지 가지고 어떻게든지 해결하도록 노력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저희 이자 공동대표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이 참 뭐 기쁘다고 해야 되는지, 예, 저는 참, 어, 아주 오래전서부터 생각해왔던 아주 뜻깊은 자리인 거는 사실인데 왠지 마음이 허전하기도 하고, 예, 그 밀려오는 그 지난 날들의 그 어렵고 힘들었던 것이 정말 주마등같이 떠오르는 시간이 지금 오늘 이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정 본격적으로 시작한 건 십삼 년서부터지만은 제가 이 그 아마 머릿말에 썼지만 언제부터 제가 이 유족들 이야기를 기록으로 역사, 이 역사의 아픔, 가족의 역사의 아픔을 남겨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것은 그 이천 년부터예요. 그 일본하고 소송을 하면서 많은 유족들을 만나면서 기록이 있는 사람들은 기족, 기록을 처음 발견하고 그 기록을 안고 막 오열하는 그 유족들도 많이 봤고요. 그리고 기록이 없어가지고 그 유족들이 수없이 기록 조사를 해도 기록이 아버지의 흔적을 찾지 못하면 그것을 아버지를 원망하는 유족들, 왜 우리 아버지는 흔적도 남기지 않고 돌아가셨나, 뭐 이런 유족들도 많이 봤기 때문에, 그리고 살아온 그, 그 한 맺힌 이야기를 다 말로 쏟아내지 못하지만은 저하고는 마음속에 있었던 이야기를 많이 나눴어요. 그래서 이것을 책으로 만들자고 준비했던 분들이 한 분 한 분 세상을 떠나는 걸 보면서 내가 너무 마음이 조급, 조급해졌어요. 뭐 이러다가는 정말 아무것도 못하겠구나. 그래서 시작한 것이 이제 이천십삼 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도 또 몇 분 돌아가셨고, 지금 이제 오늘 이 자리에 아파서 못 나오시는 지금 그 강종호 신령 사경을 헤매고 있습니다. 내가 이 책이 출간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여기에 나오신 분들은 아무 사고 없이 못하겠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마음속으로 빌었는데 그것도 뜻대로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제가 이것을 그 증언집을 내면서 정말 유족들이 누구나 다 그래요. 내가 이, 내 한 맺힌 이야기 책을 몇 권을 쓴다 이렇게 말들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그 책을 몇 권을 써야 되는 그 가슴에 맺힌 아픔을 지금쯤은 다 토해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안 하세요. 왜냐?
물론 일본에, 일본한테 받은 아버지를 일본한테 빼앗겼지만 아버지를 일본한테 빼앗긴, 빼앗겼다는 이유로 모든 것을 유족들은 빼앗겼어야 됐어요. 그리고 스스로 포기했어야 됐어요. 그리고 알게 모르게 빼앗겼어요. 그것이 가정사입니다. 아버지가 없다는 이유로 경제적으로 힘들게 살아왔던 가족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다 말 못하신다는 거 너무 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거 쓰면서 정말 이 책을 계기로 해서 내가 개인 자서전을 한번 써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들을 한번 하셔갖고 정말 여기에 담지 못했던 이야기, 이, 이것을 계기로 해서 힘을 내셔갖고 하고 싶은 이야기, 정말 슬픈 역사 하나하나 낱낱이 그대로, 어, 남겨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한 번쯤 생각을, 그, 그런 자서전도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책을 하면서 솔직히 너무 힘들었어요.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아주. 아마도 이게 내가 책임이 없었다면 포기했을 거예요. 근데 나한테 주어진 보상추진협의회 대표라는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 책임을 완수하기 위해서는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정말 수없이 포기. 낮에 들어가 힘들 때 집에 들어가면 어머 내가 또다시 이 일은 안 하지. 그리고 포기해야지. 그러면서 그 이튿날 자고 나면은 그런 생각을 언제 했나? 또 제자리 걸음으로 또 계속 가야지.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아무리 이 많은 일들을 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유족들이 하고 싶은 일은 많습니다. 할 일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유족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일 없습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없으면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나는 그걸 너무 잘 알고 그걸 너무 많이 느낀 사람이거든요. 다행히 고취업은 민족문제연구소 안에 있기 때문에 정말 이 책도 할 수 있고 진상규명 특별법도 할 수 있었고 한일협정 문서공개도 할 수 있었고 지금까지 생각해왔던, 그리고 일본에 소송하고 소송을 진행하던 거 그런 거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앞으로 언제까지 이렇게 이 활동을 이어갈지는 모르지만은 여러분들은 정말 건강하시고 그래서 끝까지 일본한테 사죄받을 수 있는 그날까지, 그리고 한 가지 아마 우리가 그렇게 바라던 그 우리의 희망이 아마 새 정권에 들어서서 그 희망이 예, 우리들한테도 돌아올으면 모르겠습니다만은 거기 제가 그 머릿말에도 썼지만 우리가 진상규명 특별법을 만들러 다닐 적에 정말 같이 그거 함께 움직이셨던 분들은 알지만 그때 한나라당에서 이미 다 끝난 거 왜 하냐 그랬어요. 그랬죠. 내쫓기고. 예. 정말 그 다 끝난 거 왜 하냐 그랬어요. 그래도 장황익 변호사님이 법안을 만드셨고 김원웅 의원님이 법안 발의를 하셨고 그래서 그래도 그때 다 끝난 것은 그 사람들이 끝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 유족들한테는 하나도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힘들게 힘들게 앞으로는 정말 피해자들이 제가 바라건대는 여기 오늘 생존자분은 한 분도 안 계시지만 제가 바라건대는 피해자분들이 아버지 얼굴도 모르지만은 아버지의 사랑도 느껴보지 못했지만 아버지의 손목 한번 잡아보지 못했지만 이제는 해방된 나라에서 그 어린 시절 고아같이 자랐던 그 사랑 느끼지 못했던 사랑을 해방된 민족 속에서 아름다운 노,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정말 우리가 대우, 대접받는 그러한 노후를 보낼 수 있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또 운동을 할지 모르지만은 아마 못할 겁니다. <laughs> 예, 이제 여러분들 하여튼 오늘 이렇게 뵈니까 건강하신 분들 이제 오늘 그래도 여기까지 오실 수 있어서 좋고요. 오늘 이 자리에 참석 못하신 분들은 다 아파서 못 오시고 아마도 오늘 아파, 아프지 않은데 못 오시는 분은 아마 정, 저기 김동관 씨만 안 오고 아파서 못 오고 아프지 않은데 제가 약속을 삼월 십칠일 했다, 오월 팔일 했다, 오월 십육일 했다, 날짜 변경을 계속 하기 때문에 거기 막 어떻게 맞추다 보니까 이렇게 그 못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또 하나, 이 증언집을 하기 위해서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의 아쉬움도 저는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물론 이 책 속에 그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다 담지 못한 아쉬움도 있지만 그나마도 이 책 속에 담지 함께 참여하고 싶었는데 참여하지 못한 분들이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 제가 이거 한국일보에 그 단독 기사를 냈거든요. 전국에서 제일 일곱 시 조금 넘었는데 전라북도에서 전화가 왔어요. 자기는 아들이 하나인데 자기는 자식, 자식으로서 불효하고 있다. 자기도 이 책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다. 전국에 있는 유족들을 내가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단 내와, 나와 함께 수십 년 동안 같이 해온 유족들 중에서 함께 이 책에 참여하고자 하신 분들을 담은 것이지. 그래서 그런 게 인천에서도 전화받고 한 대여섯 군데 그, 그래서 아마도 이게 나오고 나면은 아마 이것을 계기로 해서 자서전을 쓰시는 분도 나타나지 않을까. 제발 그러한 그 자서전이라도 써서 자기 아픔을 역사적으로 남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내는, 나는 아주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 아버지는 어떻게 돌아가셨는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내가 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 아버지가 어떻게 돌아가셨는데 이 어려움 하나 극복 못하냐. 이것이 제가 지금 활동하는 에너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이 더웁고 힘드시더라도 아버지가 어떻게 돌아가셨는데 우리가 이렇게 편안한 자리에 앉았는데 이 더위 하나 뭐, 뭐, 뭐 참겠느냐. 예, 그런 마음으로 함께 해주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 요분들이 아마 여기 책 속에 다 이름 나오는데 저쪽서부터 김영환, 예, 노기바울이
이 책 전체 디자인한 송기수 씨.
이 책을 디자인, 예, 송기수. 여기 예, 민족문제연구소 자료 실장이기도 하지만 이 전책을 함께 총괄하신 김승우. 잘 아다, 아, 아다시피 빨리빨리 못해서 내가 낯짝이 예, 그리고 고치역 간사 김진영. 제가 왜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소개를 내가 직접 하고 싶었냐면 내가 이 책 나오기까지 얼마나 이분들을 괴롭혔는지. 마지막은 내가 집에 들어가니까 새벽 네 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여기 남아있는 거 보고 나는 들어갔어요. 그래서 다른 거는 모르겠어. 구덩이를 파려면 밤새도 파겠어요. 이 글, 이거 하는 거는 정말, 정말 힘들고 어렵다는 걸 새삼 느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다시 한번 큰 박수.